위가 아파.
위가 아파? 쓰린 거야?
아니, 안 좋은데? 좀 놔두면 아랫도리 아프는 그런 건가?
여기 있긴 한데 라이브 시작돼 있네. 뭐야 이거? 예, 여기 시청자 수야. 이건 시청자 수고
<clears throat>
오른쪽이 비행기는 뭘까나?
아, 그거 내가 봐줄게.
음,
여기서 댓글이 뜨면 여기로 나와.
음, 음,
그리고 여기서, 아이고, 네가 만약에 그 음소거를 하고 싶다면은
어,
여기 음소거 여기 있지. 이거 누르면 되고,
음,
확성기가 여기서 주황색으로 뜨거든? 그거 안 보고 싶으면 확성기 메시지 안 보게 하면 되고, 채팅 바로 보기는 아이, 5개로 가져와.
어,
그리고 라이브 채팅방 보기로 여기서 오는 거 실시간 볼 수 있고, 여기서도 나오긴 한데, 그 다음 이거 화면 공유 정지 일시 정지가, 종료는 그냥 종료하는 거고, 여기가 왼쪽 게 이거, 이게 사람 보는 수, 오른쪽이 로켓이란 거거든.
음, 어, 음, 음,
이게 말하면 말할수록 그 스트리트게이머 메인 화면에 네가 올라갈 거야. 그래서 사람들이 더 보기 쉬울 거야. 로켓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.
음,
뭐라고 해야 되지? 그 미러티브에서 로켓 같은 존재인 그 스타는 사실 그렇게 막 영향이 많지가 않아. 좋은 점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
음.
여기서 로켓은
옷걸이, 옷걸이, 옷걸이. 오늘은 제 친구를 그려보겠습니다. 물론 제 옆에 있는 친구죠. 좀 미화시켜서 있는 그대로 하면 큰일 나니까.
뭐야?
뭐해?
다 뒤졌어. 아, 겁나 못하겠다. 아침부터 빼고는 진짜 못하겠다.
아침부터 밥도 안 먹고 이 짓 하니까 기분 좋아?
응. 진짜 내가 얼마나 집에서 눈치 보면서 좀비고 있는데. 진짜 몰폰으로 좀비고 하는 거 진짜 힘든 거 아니야? 음. 뭐야, 진짜 갑자기 왜 이렇게 못해졌어? 아, 저 새끼 긴장했네. 혼자 남으니까.
대충 머리.
거기 가면 같이 진짜 병신 뒤졌어. 아,
머리 덕수덕한 머리.
존나 못해.
어. 닉네임은 이 친구의 이름은 기두입니다.
혹시 방제 뭐라 했니? 라이브 정보 수정.
어떻게 보니? 뭐지?